아,
Hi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듣기로는 여러분께서 네, 이 조합을
이 조합을 바라셨다고.
맞아요.
처음 보시는 걸 거예요, 아마.
이렇게 셋이서 브이앱을 킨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, 저희가.
네, 저희도 오늘 알았어요.
조합 이름 정해보자. 추천해줘요, 여러분.
좋아.
저희가 키기 전에 생각을 해볼라 했는데 조합이
짬밥즈.
<laughs> 야, 좋다. 짬밥즈.
약간 비방용. <laughs>
이렇게가 사실 빅히트 짬순이거든요.
<laughs> 어, 그러네.
맞네. 그러네, 그러네.
<laughs>
그러네. 이렇게, 이렇게,
맞다, 맞다.
네.
이렇게네.
저희 셋보다 다 늦게 들어왔거든요.
맞네, 맞네. 세븐틴 선배님 안, 만세 저희 연생 때 했던 거 비하인드 풀어달라 했는데 저희 딱 셋이 했었거든요.
어. 아, 그거 우리 셋이었나?
음.
어, 그 조는 조는 달랐을걸요 아마?
음.
저 나 태현이랑 같은 조였고 형은 다른 조였을 거예요.
음. 맞아 맞아 맞아. 나 그거 하고 엎드려 뻗쳤어.
<laughs> 나도 나도 엎드려 뻗쳤어. <laughs> 야, 우리 조 엎드려 뻗쳤어.
아. <laughs> 야.
형네 조는 안 했었나?
우리
아, 여기 좀 잘했어.
아, 잘했어?
아, 나 근데 진짜 잘했던 것 같아.
야, 우리만 그랬어.
왜냐면은 일부러 그렇게 했어요. 그 차이 보라고 새로 들어온 친구들이랑 네, 새로 들어온 친구들 잘하는 친구들이랑 맞아.
아, 약간 잘하는 조랑 어, 좀 뉴비조, 우리가 뉴비조였구나.
아니에요. 근데 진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었어요.
<laughs> 맞아, 들어, 들어온 지 한, 한 달도 안 됐었죠 우리.
한 달도 안 됐어.
그치? 한,
나는 딱 한 달, 난 딱 한 달.
그리고 선생님도 어, 더 잘했으면 하는 마음에 네.
한, <laughs> 맞아.
난 아직도 연준이 형 랩 가사 구절 중에 생각나는 게 몇 개 있어. 음, 벽에 걸린 평가종이 그 맨 위에 내 이름 이런 거 있었어. <laughs> 기억하죠?
어. 그 내가 마지막 막구절에 막 이렇게 넣었었어.
기억하죠? 어. 어, 나랑 그걸 연습 그걸 연습할 시기 중에 나랑 같이 미국을 갔거든.
어. 맞아.
그래서 그걸 계속 연습해. 계속 벽에 걸린 벽에 걸린.
맞아. 그래서 막 막구절에 막 막 내 이름 올려놔 막 데뷔팀 막 이러고 막 이랬어.
<laughs> 힙하네.
못 치면 후회한다. 막 이런 얘기 했었어.
네.
그러면은 갈게요, 모아분들. 우리 수업하러 가야 돼서.
네, 여러분 안녕. 잘 돌아갈게요.
안녕.
빠빠룽.
빠빠롱.